안녕하세요. Sunday Island입니다. 오늘은 고양이 그리기를 준비했어요. 펜 수채화 일러스트는 유성펜을 사용해서 라인 드로잉을 하고 수채화 물감으로 간단히 채색하는 귀여운 일러스트입니다. 오늘 사용할 재료는 미젤로 팔레트, 파브리아노 점보 수채화 종이, 화홍 삼오육 시리즈 삼 호 붓, 스테들러 피그먼트 영 점 삼, 그 외에 물병, 휴지, 연필, 지우개입니다. 고양이 펜 드로잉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제 구도를 잡고 스케치를 해볼게요. 동그랗게 머리부터 그려주고 삼각형 모양의 쫑긋한 두 귀의 위치도 같이 그려주세요. 바라보고 있는 방향에 맞춰 얼굴에 가로와 세로 중심선을 그려주고 가벼운 선으로 가슴과 두 앞다리의 위치, 그리고 앉아있는 엉덩이와 꼬리도 표시해줍니다. 여기까지 큰 형태, 즉 구도를 잡았고요. 이제 이 구도 위에 구체적인 형태를 그려 넣을 거예요. 눈, 코, 입을 얼굴의 중심선에 맞춰 그려주는데요. 중심선을 평면인 원이 아닌 입체인 구 위에 그리듯이 그려주면 고양이가 좀 더 입체적으로 보이도록 그릴 수 있어요. 그리고 짧은 선으로 끊어서 그려주면 고양이 털의 질감을 표현할 수 있어요. 스케치 단계에서는 구도선보다 진한 선으로 그려서 형태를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보여주어야 하기 때문에 구도 단계에서의 연필선은 가능한 한 연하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성펜으로 스케치선을 따라 한 번 더 선을 명확하게 그리고 연필선은 지우개로 지워줄 거예요. 유성펜을 사용할 때는 종이에 꾹 누르지 말고 가볍게 잡고 스치듯이 그려주세요. 다음에는 펜드로잉 기초에 대한 영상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아마도 구도와 형태에 대한 내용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좀 더 간단한 고양이 얼굴을 그려서 채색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고양이들은 시크하고 엉뚱한 표정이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
화이트에 블랙을 약간만 혼합해서 밝은 회색을 만들고 얼굴 가운데 부분만 조금 남기고 칠해주세요. 좀 더 진한 회색으로 몇 군데 번지게 해주었어요. 그리고 발에 칠해주세요. 눈은 선명하게 보이도록 반짝이를 잘 남기고 진한 갈색으로 칠해주고 윗부분에 검정색으로 번지도록 칠합니다. 이번에 고양이들을 그려보면서 고양이들의 귀여운 표정에 자꾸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매주 Sunday Island의 새로운 영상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고양이 그리기 해보시면서 스케치 연습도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